쿠카! 안녕하세요, 뱃엣남 구독자 여러분, 김용태입니다. 제가 사 년 만에 돌아왔어요. 진짜 사 년 동안 많은 일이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 초기 딱 영상 찍었을 때 되게 심적으로 힘들었었고, 내가 앞으로 뭘 해야 먹고 살지라는 생각이 가장 컸어요. 근데 그 당시에 배도 내렸었고, 그래서 여러분들 댓글이 가장 생각 많이 났습니다. 영업 한번 해봐라, 장사 한번 해봐라, 말하는 직업 가져봐라. 그래서 제가 사 년 만에 모든 걸 잃었습니다. 보험 영업을 하기 시작했고, 바를 오픈해서 바 운영도 했고요. 근데 지금은 영업의 최고 정점은 아니지만 제 회사, 제 사무실에서 광주, 대구 운영하면서 대표로서 역할을 하고 있고, 루체떼라는 바도 운영하고 있고요. 근데 이런 걸 하면서 되게 많은 걸 느꼈어요. 근데 여러분들한테 이걸 너무 공유하고 싶은 거예요. 내 마음이 이랬고, 내가 어떻게 성장을 했고, 어떤 식으로 앞으로 나아갈 건지, 그 다음에 이 영업에 관해서도 여러분의 피드백도 많이 받고 싶고, 그러니까 옛날 시골 청년 뱃엣남에서 트렌디한 도시 청년 김용태로 바뀐 거지. 김용태가 궁금하지 않아요? 트렌디한? 궁금하면 어떻게 하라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누르시면 된다. 그 다음에 제가 여러분 너무 죄송한 거예요. 사 년 동안 영상을 한 번도 못 올려서. 그래서 딱 다섯 분께 치킨 기프티콘을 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다 드릴 순 없죠. 선착순은 아니고 추첨을 통해서 드릴 거예요. 근데 응원 댓글 달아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아. 아니어도 되니까 하고 싶으면 막 적어주세요. 그것도 저에 대한 관심이고 사랑이니까. 아시겠죠? 이제는 국바가 아니라 뭐 보트센 하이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이런 것들은 제가 추후에 정할 테니까 기억해 봐주십시오. 항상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